아멘. 오늘 저와 같이 예배 드리면서 또 들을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모든 생각과 행동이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내 속에 내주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활동하시고 공개적으로 유대에 들어가지 않으려는 의도는 무엇이며 유대의 절기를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가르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주로 활동하시고 유대에서 활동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1절에 보면 예수님은 주로 갈릴리에서 활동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주로 전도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에서는 활동하시는 것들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부러 박해를 자처하며 또한 지혜롭지 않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았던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시간을 보내는 동안 어떤 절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까? 2절에 보면 유대인의 절기인 초막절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는 유대인들이 3대 절기 중 하나로 초막절은 다른 이름으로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장막에 거주한 사실을 일주일 동안 기념하는 절기를 초막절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하면 추수감사절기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가 가까워오자 그 형제들이 예수님께 요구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3절에 보면 이 형제들은 예수님께 당신이 행하시는 일을 제자들도 좀 볼 수 있도록 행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와 같은 말을 하는 것은 예수님께 또 한 번 심적인 고통을 안겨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형제 관계이면서도 이 형제들의 권면은 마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였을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강제로 붙잡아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그러한 심보하고 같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구체적으로 또한 더 요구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예, 제자들 여기서는 형제들입니다. 형제들이 구체적으로 더 요구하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했습니다. 스스로 나타나서 메시아인 것을 한번 나타내 보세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 세상 처세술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이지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금 식으로 얘기하면 지금 시대가 PR 시대인데 자기 자신을 한번 스스로 나타내 보십시오. 이러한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형제이면서 예수님을 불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형제들이 예수님에 대한 신뢰도는 어떠합니까? 5절에 보면 이 형제들은 요청은 불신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부친 내 동생이니까 내 형제니까 잘 믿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하려거든 이들이 얘기하는 것은 예수님 보고 숨어서 하지 말고 떳떳하게 한번 세상에 나와서 예수님의 되심을, 메시아 되심을, 하나님의 되심을 스스로 한번 나타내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형제들 요구에 대한 대답이 무엇입니까? 6절을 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형제들에게 나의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대함을 나타내라고 했을 때 내 때가 되지 않았다. 내가 이 땅에 와서 정말 내가 제물이 되어서 또 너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박해받는 그런 때가 아직 타이밍이 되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나의 때는 뭐죠? 멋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 때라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제멋대로 행하는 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타이밍을 우리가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내가 전도해야 될 때인지, 내가 기도해야 될 때인지, 내가 일해야 할 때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진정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은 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7절에 보면 이 세상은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다. 이 세상이 미워하는 것은 주님 자신을 미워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타락하여 본질적으로 악해져 있기 때문에 선하신 예수님과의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잘못된 것을 지적하기 때문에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진정한 이유는 예수님이 세상의 일을 악하다고 증언했기 때문에 미워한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형제들이 유대로 가자는 요구에 또 다른 어떤 대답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8절에 보면 예수님은 형제들이 재차 요구에 대답하지 않고 너희들이 먼저 올라가라. 올라가고 싶으면 너희들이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때는 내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명절에 올라가지는 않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때는 어떠한 때를 말하는 것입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수난받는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숨겨져 있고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어디에 머물러 계십니까? 주님은 그들에게, 그 형제들에게 대답을 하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가버나움에 머물고 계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머무심은 그 어떤 다른 힘이 변동시킬 수 없는 태산보다 더 무거운 것입니다. 왜요? 주님의 타이밍에 정확하게 맞춰서 그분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은 본인은 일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행동하는 것은 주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 유대 땅으로 올라가고 계십니까? 먼저 그 형제들이 명절에 유대로 올라가는데 예수님은 그들이 먼저 떠나간 후에 어떻게 올라가고 계십니까? 은밀하게 올라가셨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올라가서 교훈하실 때는 절대로 은밀하게 비밀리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제부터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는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는 공개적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명절에 은밀하게 유대 땅에 올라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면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틀림없이 예수님을 찾아서 수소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불필요한 시간대, 인간의 시간대에 휘말리는 것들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여론의 흐름은 어땠습니까? 12절에 보면 그들의 여론의 흐름은 어땠죠? 13절에 봅니다. 유대 땅의 무리들 중에 수군거림이 많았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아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서로 이렇게 양분되어 있습니다. 갈려져 있습니다. 마치 오늘날 이 나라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나 드러내놓고 그들의 의견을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기서 어떤 의견을 말했다가 어떤 사단이 벌어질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명절 중간이 되어서 예수님이 행하신 행보가 어떠합니까? 14절에 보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 이 초막절이 중간에 진행되는 동안에 그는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제 공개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 기간은 한 주간 동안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되죠. 그제 이제 중간이 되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였을 때에 이제 입의 포문을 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반응이 어땠습니까? 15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유대인들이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의아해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것은 이 예수가 갈릴리 사람, 나사렛 사람이고 배우지 못한 사람인데 어찌 이 말에 이런 능력이 있느냐? 어찌 이 사람이 글을 아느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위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의아해하는 질문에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16절, 17절을 보면, 18절까지 보면요. 19절까지 봅니다. 내가 말하는 교훈은 내 것이 아니야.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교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주로 많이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한다면, 하나님 뜻을 알려고 한다면, 너가 알려고 하는 의도가 있으면 분명히 안다면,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 뜻을 알려고 하는 의도가 전혀 없어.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도 내가 은혜 받으려고 하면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은혜 받으려고 하지 않고, 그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 한번 움직여봐 하는 그런 폼 재는 마음으로 앉아있다면 절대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만 구하지만 보내시는 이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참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응? 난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이것이 진실이고 이것이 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너희들이 어찌하여 나를 죽이느냐? 그래서 속마음을 확 집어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른 절기, 아마 맥추절에 올라가신 것 같아요. 이 유대인의 3대 절기는 맥추절, 여름에 진행하는 맥추절이 있고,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유월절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세다에, 어디입니까? 베데스다에서 연못가에 있는 38년 된 환자를 일으킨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도 주일날에, 그것도 안식일에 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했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계속적으로 연장이 돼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고 하니까 그들이 불을 켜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무리들은 예수님을 어떤 사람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기분 나쁨이 혈안이 되면은, 자기의 도취가 되면은 다른 사람도 다 귀신으로 보여요. 괴물로 보이는 거예요. 자기는 참이고 다른 사람은 다 거짓이라고. 이게 죄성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교통사고도 나보십시오. 누가 당신이 누가 바다 목격자가 나타나면 거품을 물고 내가 언제 그랬냐고. 너가 죽으려 그래 하면서 자기 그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람도 말이죠. 자기 나쁜 것들을 갖다가 지적을 받으면은요, 한번 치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보고 뭐라고 합니까? 그 바로 말이 귀신 들렸다고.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해? 네가 봐서 내가 죽이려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는 독한 마음을 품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제 마음속에 숨은 악독을 자기 자신이 몰라요. 자기가 어떻게 나쁜 사람인가, 얼마나 고약한 사람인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아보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귀신 들렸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리들의 혹평에도 불구하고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21절, 23절, 24절에 보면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며 너희가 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구나. 여기 한 가지 일이란 예수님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불신앙으로 여겨져 있기 때문에 그가 고침을 받고 전신이 회복됐다는 것에 대한 놀라움은 없고 안식일을 범했으니까 이 사람 죽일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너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이것이 모세로부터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서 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할례도 할례를 행할 때에 보통 보면 8일 만에 행하거든요. 8일 만에 행하는데 이 난지 이 8일이 안식일이 되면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럼 안식일을 범하는 거 아닙니까? 안식일을 범하는 거죠. 그런데도 그것은 그들의 유전에 의하면 그냥 사람의 남자아이를 그냥 깨끗하게 하는 것에 머물러 있는데, 내는 이 38년 된 이 환자를 일으켜서 전신이 회복이 된 것들을 너희들이 왜 그것을 책잡고 미워하느냐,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한 사람 깨끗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범해가면서도 너희들이 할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 전신을 깨끗하고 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네가 안식일에 이 환자를 일으킨 것을 인해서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세 율법을 범하지 않고 사람이 안식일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외모로 본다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죄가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희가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너희가 구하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이 안식일에 사람 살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의 정신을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냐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기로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찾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은 우리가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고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는 거저 이렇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그 이후에 분명한 우리의 삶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성도들은 그것이 거꾸로 되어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 내가 왜 구원받았다면 내가 이런 일을 해? 내가 구원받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요, 이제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면서 적극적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에도볼론 볼처럼 하늘로 스스로 치켜 올리면서 그 말씀의 빛을 보면서 우리는 힘있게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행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특권을 줬을 뿐만 아니라 권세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음을 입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지요. 또한 언어에 대한 특권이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실패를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는 성공을 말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이 뜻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시작하는 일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끝을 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행하려 하면 그 뜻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그 뜻을 힘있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귀한 우리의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능력이 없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껏 이 세상에 능력을 발휘하면서 죄를 이기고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기고 문제를 이기고 슬기롭게 풀어가는 그러한 멋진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